자, 자리 고쳐 잡잖아. 이거는 확신에 찬 거예요. 확신에 찬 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이거 맵 좀 가릴게요. 와, 5명이 다 있을 줄 몰랐네. 아니, 방풀 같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상한데. 아니, 이게 내가 가는 동선마다 딱딱 있는 거지? 봐봐. 아니, 이거 이상하잖아. 한 번도 아니고 지금 3번 연속이잖아요. 3번 연속. 아씨, 진짜. 아, 똑같네 진짜 게임. 아, 할말 안 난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거 그냥 서포템 살까 바로. 방풀이니까 뭐 할 수가 없네 내가. 아, 이거를 우리 팀한테 미안하잖아 내가. 피즈 줍시다. 피즈 주는 게 좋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서포템 팔게요 그냥. 이거 어쩔 수 없다. 지금이라도 서포템은 채워야지. 이거 돌아다니다가 더 망하겠다. 라이전 할게요. 이거 어쩔 수 없다. 그냥 스펠 하나 없는 거 치고 게임 할게요 그냥. 지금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어 내가. 봐봐, 내가 안 돌아다니고 바로 라인전 오는 거 보세요. 내가 라인전의 모습을 보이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먼저 라인전 와 있잖아. 저게 방풀이 아니고 뭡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여기 5명 대기하는 거 보고는 진짜 깜짝 놀랐다. 아, 근데 이거 이 아이디는 어떻게 알았지? 아, 맞네. 이 아이디가 그거네. 딥롤에서 이 아이디가 뜬다. 스트리머라고 이 아이디가 딥롤에서 떠요. 아, 그래서 방풀하는 거구나. 나만 잘하면 됩니다 지금. 후반 되면 또 괜찮긴 해요 또.
아, 진짜 강타를 minion leash하는 데 써야 된다는 게 너무 슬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팀 믿고 갈게요 그냥. 아, 도움이 못 돼서 너무 미안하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진짜 제발 너무 이기고 싶다. 부탁이다. 나 이겨주면 안 되나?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제압까지 먹었고. 너무 간절하긴 합니다.
학살 중입니다.
와, 너무 고맙고요 우리 팀한테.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아, 진짜 너무 고맙다. 아직 이긴 건 아니지만 좀 더 집중을 할게요. 아직 이긴 게 아니라서 leash라도 <laughs> 0.1%의 도움이라도 된다면? 깜짝이야.
처치했습니다.
앨리스가 먹었다. 앨리스가 피즈 제한 먹었죠? <laughs> 줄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다. 근데 무력행사 우리가 어떻게 먼저 싸웠지? 저 죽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구요? 아, 살아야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괜찮지 않나? 이 정도 결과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피즈가 진짜 해주는구나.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저걸 터뜨려주네. <laughs> 너무 고맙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피즈 미쳤다. 저기서 마이를 노리네? 진짜 하드 캐리 너무 고맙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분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자, 보고 오겠습니다. 앨리스가 일단 지금 발뺌하고 있어요. 모르는 척 하는데 내가 봤을 때 방풀이 맞을 겁니다. 자, 보고 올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이거는 근데 한번 만나봤다고 하네요. 만나봤다고 하고 다음 동선을 이제 봅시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안 걸렸잖아 내가 지금. 앨리스가 갑자기 왜 꺾는 거죠? 라인을 가다가? 앨리스가 가고 있잖아. 무슨 근거로? 내가 여기 시야에 걸리지도 않았어요. 여기 시야에 걸렸는지 잠깐 볼게요. 여기 시야에 걸렸으면은 이해라도 하는데 여기 시야에 안 걸렸어요. 제가 보면은 여기서 시야 안 걸리게 일로 갔거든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앨리스가 꺾는단 말이죠. 봐봐. 무슨 근거로 꺾느냐 이거지. 이 꺾는 게 말이 안 돼요. 샤코가 안 보였잖아. 미캠프 보고 옵슨이 올라온 듯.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하다. 왜냐면은 아니지. 아, 근데 맞긴 하겠다. 여기 카정을 치는 게 아니라서 올라갈 수는 있긴 하겠네요. 아, 마이님 오셨구나. 이거 보고 말씀드릴게요. 마이님이 강타를 안 썼어. 근데 강타를 사실 쓰긴 좀 아깝긴 해. 이제 여기 박스로 맞거든요. 고치를. 아니 근데 잠깐만요. 이거 앨리스가 왜 계속 여기 있는 거야? 아니 뺐으면은 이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봐줬으면 이제 가야지. 왜 계속 여기 있냐고. 좀 더 봅시다. 일단은 조금 수상하긴 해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걸리거든? 아 잠깐만, 요것도 근데 요거는 방풀을 보고 여기서 대기한 걸까? 아니면은 그냥 대기한 걸까? 아, 이거 방풀 맞다. 왜 방풀이 맞냐면은 잘 보세요. 앨리스가 이거는 빼박이네, 빼박. 잘 보십시오. 올라가잖아요, 샤코. 앨리스가 여기로 갑니다. 여기로 가요. 싸움이 열렸기 때문에 여기로 가죠? 근데 샤코가 올라오는 걸 봤어요, 방송으로. 그리고 바로 부시에 숨죠? 지금 여기 싸움이 일어났기 때문에 가다가 바로 부시에 숨잖아요. 이 방풀 올라오는 거 보고 미드 쪽 가다가 갑자기 꺾잖아. 동선 보고. 잘 보십시오. 아니, 애초에 여기서부터 여기로 가는 것도 그래. 지금 보십시오. 여기서 라인 가고 있었거든. 라인. 이 샤코 동선 보고 여기 숨어 이제. 봐봐. 여기 숨잖아요. 동선 봤으니까 여기서 대기한 거예요. 여기서 자세까지 잡습니다. 자세. 잘 보세요. 여기 부시 안에 들어와가지고 자세 잡는 것까지 보세요. 자, 보십시오. 오는 걸 알고 있는 거야. 자, 미리 자세 잡잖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좀 수상한데, 이것도. 자, 여기 있잖아요, 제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왜 안 갑니까? 앨리스? 봐봐, 봐봐. 여기 왜 있나, 이거죠. 왜 있냐, 이거죠. 와, 이게 먼저 움직이는 순서 잘 보세요. 이거 올라가는 거 보고 여기 대기하고 있죠? 그리고 delay가 한 1, 2초 된다고 보고 이게 오는 거 보이죠? 오는 거 보이죠? 여기까지 아직 시야가 없어요. 근데 이제 이거 움직입니다. 이게 먼저 움직였어요. 보이셨죠? 이게 먼저 움직였다고. 강타를 쓴 게 먼저가 아니라 이 앨리스가 움직인 게 먼저였어요. 시야를 빨간색으로 볼게요. 빨강으로 보면 앨리스가 먼저 움직입니다. 강타가 쓰기도 전에 봐봐, 움직이잖아. 먼저 움직이잖아. 이게 방풀이지. 무조건 방풀이지 이게. 샤코가 강타를 써서 시야가 보인 게 아니라 샤코가 올라가는 걸 보고 먼저 올라갔습니다. 이게 방풀이지. 방풀 맞죠 이거? 자, 좀 더 볼게요. 아, 잠깐만. 올라가잖아요 이거. 방금 뭐라 했어요 앨리스가? 저 못 봤는데 채팅을.
여기 와드가 있는 거 보고 이제 여기 밑에 내려가거든요. 앨리스 갑자기 내려와. 갑자기 내려와. 봐봐, 내려오잖아. 이건 어떻게 설명하는 거냐고. 어? 아니, 계속 돌아다니다가 갑자기 꺾어. 샤코가 여기 오는 동선을 보고 바로 꺾어버리죠. 일단 이거 먼저 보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방풀 의심되는 장면을 좀 약간 찾아봐야 돼가지고. 근데 이제 초반 아니면 사실 보긴 힘들긴 해. 가는 곳마다 죽어주니까 내가 너무 미안하긴 했어. 봐봐, 앨리스가 그냥 샤코랑 동선이 항상 똑같아. 동선이 똑같잖아. 내가 올라가면은 앨리스 올라오고, 내가 라인전 하면 앨리스 라인전하고. 근데 사실 초반에 중요하긴 해. 나중에는 방풀 끌 수도 있거든요. 방풀 끝까지 사실 하기에는 좀 그래요. 이미 유리한 상황이라. 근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보면은 더 이상 보는 건 사실 의미가 없다고 봐요. 이미 지금 피즈가 잘 큰 상태고 더 이상 보는 건 문제가 없다고 보거든요. 초반에 의심스러운 부분을 먼저 하나씩 하나씩 볼게요. 그러면은 앨리스님이 말씀해 주세요. 자, 그러면은 자, 천천히 볼게요. 여기 어떻게 알고 있었죠? 이거 앨리스님이 오더 찍으신 거잖아요. 이거 일로 가자고. 봐봐, 앨리스님이 지금 핑 찍잖아요. 먼저 가자고.
아, 내가 돌거북 스타트인 걸 알고 있다. 오케이. 그러면은 인정. 그럼 디코 하실래요? 아니, 남자끼리 디코 하는 것도 좀 그래. 이거 일단 솔직히 이건 인정. 그러면은 나랑 같은 팀에 한번 해봤으니까 이거는 그럴 수 있다 칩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재수 없었다 죽어도 쳐. 아니, 나를 알고 있는 사람이어가지고. 자, 여기서 이제 이거는 내가 여기 올라가 안 걸렸거든요. 내 시야가 없어요 지금 상대팀 입장에서. 앨리스님 지금 라인 복귀하고 있단 말이야. 라인 복귀하고 있죠? 복귀하다가 잘 봐요. 아니, 블루를 체크한 것도 아니야. 만약에 블루를 체크할 거였으면 여기 부시 안에 들어왔어야죠. 맞지 않습니까? 이 부시 안을 체크를 했어야지. 부시 안을 체크했어야 돼요. 이거는 샤코가 오는 걸 동선을 봤기 때문에 올라가 주는 거야. 내가 돌고 못 쳤다. 갑자기 근데 가다가 꺾어버린다고? 오케이, 오케이. 그것도 인정. 자, 여기서 걸리긴 했어. 근데 여기서 이제 뺐잖아요. 이걸 왜 대기하고 있냐고. 넘어오겠거니 하고 막아준 거다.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인정. 오케이. 자, 이것도 인정합니다. 자, 다음. 자, 여기 이제 여기 가장 수상한 부분이에요. 자, 잠깐. 자, 여기 보세요. 라인 가고 있었던 거야? 갑자기 꺾죠? 갑자기 꺾어요. 그리고 싸움 벌어졌기 때문에 미드로 간단 말이죠? 가다가 갑자기 꺾어서 부시 안으로 들어오죠? 이거는 좀 이해가 안 돼. 아무리 봐도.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앨리스님이 여기 부시 들어온 거, 들어와서 대기한 거 자체가 말이 안 돼요. 그래, 미드 싸움 끝났으니까 그래, 이제 라인 복귀한다. 라인 복귀하면 되는데 여기서 대기하는 게. 아, 그래, 오케이. 그래, 이것도 인정. 오케이. 자, 이것도 인정할게요, 그러면. 자, 이것도 인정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이것도 그래, 샤코가 강타 들었으니까 그래, 봐주는 게 맞다. 근데 잠깐, 여기서 이제 이거 또 올라오잖아. 잠시만요. 자, 여기서 이제 가는 거 봤죠? 서로 가는 거 봤어요? 자, 여기서 이제 앨리스가 라인 찍을 거예요? 갑자기 또 꺾는단 말이야, 여기서. 왜 꺾냐 이거지. 왜 여기서 대기하냐 이거지. 이게 전체 시야로 보면은 여기에서 잘 보십시오. 여기는 절대 동선을 몰라요, 지금. 잘 보세요. 이제 여기서 내가 시야가 보여지는 것도 아니고 이제 느린 속도로 보면은 이게 시야가 없단 말이야. 근데 먼저 움직여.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이게 먼저 움직인다니까. 제가 가다가 샤코 지금 이쪽에 있어요? 오고 있죠? 오고 있어요? 강타 쓰려고 오는 거야? 근데 이게 먼저 움직인다니까? 앨리스가 먼저 움직여요. 샤코가 있는 거 어떻게 알고? 봐봐, 이게 말이 되냐고.
아니 이게 빼박 아닙니까? 돌아서 가잖아. 이거 지금 이거 보고 있으니까 이거 보고 있는 거예요. 이거 지금 delay가 있으니까 지금 앨리스 입장에서는 한 이쪽에서 오는 걸로 보이겠죠? 자, 강타를 쓰기도 전에 앨리스가 먼저 움직여요. 강타를 쓰기도 전에. 아, 이게 의심스러운데? 늑대라고 했으면 늑대를 미리 갔어야죠. 그러니까 이 부시에 숨어있는 것도 존나 웃기긴 해. 샤코가 보여서 움직이는 거면 인정. 샤코가 먼저 보였으면 인정할게요. 근데 움직이고 나서 샤코가 보였단 말이죠. 아니 여기서 대기하는 것도 그래, 대기하는 것까지 오케이. 그래, 아니 앨리스님이 여기서 아까 대기한 게 늑대를 봐주려고 대기했다 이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굳이 대기해야 되냐 이거죠. 늑대를 보려고 했어. 아니 이걸, 아 이게 존나 이해 안 된다니까? 요걸 꺾는 게 존나 이해가 안 돼. 아니 갑자기 꺾잖아요 이게. 아 그러면 잠깐만요. 방금 여기 약간 세밀하게 보면은 잠깐 보세요. 자, 여기서 잠깐 보십시오. 올라가는 거 보이죠? 여기서 왜 자리를 이제 고쳐 잡죠? 한 번 더 나간다. 잘 보세요. 자, 자리 고쳐 잡잖아. 이거는 확신에 찬 거예요. 확신에 찬 거. 맞잖아. 이거는 확신에 안 찼으면은 끝자락까지 갈 필요가 없어. 맞잖아요. 아니 확신에 찼기 때문에 이 끝자락에 대기해서 잡는 거예요. 만약에 확신이 안 찼으면은 여기서 움직이던가 하죠. 이즈랑 카이사 싸우는 거?
아니 그냥 세밀하게 약간 심리를 파악해서 생각을 해보자 이거죠. 샤코를 위치를 확신을 했기 때문에 이 자세를 고쳐잡는 거예요. 앨리스 고치를 정확히 맞추기 위해서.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리플레이로 봐서 그렇지 이게 제가 당사자잖아요. 아니 방풀을 의심 안 할 수가 없다니까? 보는 사람들도 다 알걸요? 일단은 제가 방풀이라고 확정은 안 지을게요. 이거는 사실 보는 사람들이 몫이긴 해요. 제 핑을 찍었다거나 이런 적은 없었어요. 저한테 핑을 정확히 찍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제가 뭐 100% 방풀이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을 것 같고, 이거는 이제 보시는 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앨리스님 이게 갑자기 어떻게 찾아온 거야? 앨리스님은? 범인은 범죄 현장에 찾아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미련이 있어서 온 거 아니겠어? 아, 솔직히 나는 만약에 방풀 안 했잖아요. 그럼 나는 내 방송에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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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까 싶어요. 일단은 근데 제 의심이긴 해요. 아니 상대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저분 의견도 들어봐야죠. 의견을 들어봐야지. 내가 너무 단정지어서 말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긴 한데 그거는 솔직히 시청자분들이 그냥 알아서 이제 해석하셔야 될 것 같아요.